할렐루야. 우리 시대는 유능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직장에서 사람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한 조건은 그가 유능한가입니다. 요즘은 결혼할 때도 상대가 유능한 사람인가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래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도 우리 자녀가 유능하고 똑똑하고 또 쓸모있는 사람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시대의 교육의 시스템은 이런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공장 같은 곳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공장, 좀 표현이 그렇죠? 어쨌든 이 과정을 잘 마친 사람은 사회에서 잘 나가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실패자 혹은 루저로 여겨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유능한, 쓸모있는 혹은 생산적이라는 말은 원래 물건을 만들 때 쓰는 말이고 물건을 생산하는 기계에다가 붙이는 워딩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또 기계는 그 쓸모와 생산성에 따라서 평가되고 쓸모가 없거나 생산성이 떨어지면 폐기 처분해 버립니다. 그것이 기계입니다. 기계는 철저히 그 효율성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기계를 만들고 또 기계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고 버리고 만들고 버리고를 반복했습니다. 그와 같은 생산성 높은 기계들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더 많은 좋은 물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많이 편리해졌고 또 풍요로워졌습니다. 삶에 혁명적 변화가 왔다 그래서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혁명은 우리 사회 시스템을 통째로 뒤바꿔 놓았습니다. 그때부터 세상에 이전에 없었던 가치관이 생겨납니다. 생산성입니다. Productivity. 생산성, 효율성, 결과, 실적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가치가 되어 버렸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한 이삼백 년 근, 근현대를 거치면서 이삼백 년 동안에 이런 시간이 흘렀고 그동안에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풍요, 풍요로움이라는 게 인간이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면 이쯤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해야 되는데 인간의 욕심의 크기도 같이 확장되어 왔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욕망은 한계가 없습니다. 더, 더, 더 갖기를 원해요. 풍요로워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마어마한 돈 가진 사람들, 부자들이 있습니다. 수백억대, 수천억대, 심지어 수조대. 이런, 이런, 이렇게 많은 돈 많은 부자들이 그 부를 가지고도 돈을 더 벌려고 하지 않습니까?
더 쓸어 모으려고. 그거 백분의 일만 가져도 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벌려고 그럽니다. 욕망의 크기가 끝없이 확장돼 가는 거예요. 언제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ittle more, little more, 조금만 더예요. 그 욕심을 따라서 만들어진 사회가 소위 사회 시스템이 자본주의입니다. Capitalism이에요. 여러분, 자본주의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시스템은 이, 이, 이 뭐냐면 이게 경쟁 시스템입니다. 이 경쟁 시스템에서 이기려면 유능해야 됩니다. 쓸모있고 생산적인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좋은 결과를 내가 보여줘야 돼요. 그래 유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무능하고 쓸모없는 사람, 경쟁력이 없는 사람으로 배척당하고 그리고 소외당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사회가 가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 사람이 어느덧 기계처럼 취급받습니다. 효율성이 우선시하는 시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생각해보면 사실 쓸모 있는 사람이란 말은 무서운 말입니다. 무서운 말이라고요. 인간에게 붙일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의 쓸모 여부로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까? 과연 사람을 쓸모로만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까? 괜찮아요? 그럼 나이 들면 쓸모 없잖아요. 고리장 해야지. 우리가 살면서 기분이 비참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무시당할 때예요. 무시당하면 누구나 기분 나쁘죠. 여러분 살아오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무시당하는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그럴 때 기분이 별로거든요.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또 다른 하나는 내가 도모하거나 추진하던 일이 실패했을 때요. 굉장히 기분 나쁘고 속상합니다. 이 두 경우 마음속에서 똑같은 반응이 일어나는데 어떤 반응이냐면, 하, 내가 무능하구나, 혹은 쓸모가 없구나, 그런 존재가 되었네 하는 씁쓸함이에요. 자, 내가 무능하고 쓸모없는 것 같습니다. 남이 나를 무시할 때, 그리고 내가 쓸모없는 존재 같은 느낌이 들고, 무언가 실패했을 때 내가 무능하고 쓸모없는 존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때 우리 기분이 가라앉고 불쾌해지죠. 이것은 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사실은. 누가 그런 경우 기분 좋겠습니까? 문제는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할 때 마음이 힘들고 불쾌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누구나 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그런 상황이 될 때 어떻게든 내가 무능한 인간이 아니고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보고 싶어요. 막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나 유능해. 나 무능하지 않아를 증명해보려고 막 몸부림치는 거예요. 스트레스는 다 여기서 오는 겁니다.
여러분, 되묻습니다. 우리가 꼭 유능해야 됩니까? 꼭 똑똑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꼭 쓸모가 있어야 한다고만 생각하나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왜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만 사람 취급 받을 수 있나요? 우리가 기계입니까? 왜 우리는 어느덧 유능함과 쓸모있음으로 판단되고 나도 그런 시스템에 이렇게 맞춰 살아갑니까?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왜 우리는 무시당하거나 실패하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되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고 막 스트레스를 받나요? 왜 우리는 유능 무능 여부를 떠나서 쓸모 여부를 떠나서 사람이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가? 왜 어떤 결과에 상관없이 결과를 내는가에 관계없이 내가 정말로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왜 자꾸 잊어버리는가? 이걸 왜 믿지를 못하는가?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복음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쓸모없는가 없는가 있는 여부를 떠나서, 유능 여부를 떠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존재란 선언이에요. 만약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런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려서 살아간다면 우리 복음을 모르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본문 얘기로 들어갑니다. 예수님 시대의 회당, 시나고그라고 그러죠. 유대인들의 삶의 터전, 중심의 센터였어요. 자녀 교육도 거기서 이루어졌고 일반인들의 성인들의 신앙 교육도 했고 마을의 중요한 이슈나 또 사람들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의논하고 결정하는 사랑방 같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 공간일 뿐만 아니라 문화 교육의 공간이기도 했어요. 때로 슬픈 일, 기쁜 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음, 유대인들에게 삶의 터전 같은 그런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삶의 공간으로부터 소외되어 살아가는 남자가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쪽 손이 오그라들어버린 마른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를 주목해서 등장시킵니다. 똑같은 본문을 기록한 누가복음은 그 한쪽 손, 쪼그라든 손이 오른손이라고 구체적으로 적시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사회 정결법에 따르면 왼손으로 밥을 먹거나 물건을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밥을 먹을 때나 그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다룰 때, 중요한 계약을 할 때, 자녀에게 축복할 때도 왼손으로 하면 안 되고 반대 오른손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효해요. 계약도 무효입니다. 그리고 제사도 무효입니다. 자녀에게 한 축복도 무효입니다. 얼마나 우스운 정결법이에요. 왼손잡이에게는 왼손이 오른손이거든요. 그런 정결법이 존재하는 사회에서 오른손이 오그라들어 버렸어요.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제사를 못 드립니다. 유대 사회에서 제사를 못 드리면 그건 정상적 사회 구성원으로 살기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제사도 못 드리고 중요한 계약도 못하고 자녀에게 축복되지 못할 뿐더러 이웃과의 교제도 매우 제한적이에요. 오른손을 쓸 수 없고 맨 모든 걸 왼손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 그러면 부정한 거고 그가 쓰는 물건도 부정해지고 모든 삶이 부정해지는데 이웃도 그와 함께하면 그 사람마저 부정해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접근하지 않고 본인도 사람들이 나 혼자처럼 자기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노력하는 거예요. 아, 이런 배려하는 삶, 얼마나 비참한 삶일까요? 완전히 소외된 외로운 사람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단절되어 살던 사람이 오늘 예수님이 회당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나타난 거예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렸을 겁니다. 만약 오늘 예배 드리는데 노숙자가 술 거나하게 취해가지고 막 냄새나는 옷 입고 막 쑥 들어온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쑥 들어온다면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스럽고 수근거리고 막 쳐다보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회당에 이 사람이 나타났다는 것 자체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향해서 또 일어나서 가운데로 나오라 그랬어요. 센터에 서라 그랬어요. 남한테 민폐가 될까 봐 두려워 숨어 살던 사람을 향해서 일어나 가운데로 와라, 나와 서라는 거예요. 더 이상 숨지 말고 이제 더 이상 스스로를 소외시키지 말라고 말씀한 거예요. 너 그럴, 그럴 필요 없다. 앞에 나와 서라. 정결법을 확 뒤집는 말씀이에요. 그 당시 관례와 풍습들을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상식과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선언입니다. 앞에 나와 서라, 가운데. 부정타는 인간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손을 내밀어라 그래요. 사실은 그 손은, 그 손은 만져서는 안 되는 손이에요. 예수님은 거룩한 랍비고 거룩한 말씀을 전하시는 분인데 내 앞에 나와서 네 손을 내밀어. 금방 그 손을 만지려는 분위기 아니에요? 이리 와서 손 좀 내밀어 봐. 가운데 서고 또 이리 와 손 내밀어 봐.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즉 내 부끄러운 부분을 감추지 말고 떳떳하게 드러내라는 거예요. 네가 비록 오른손이 말랐다고 그래도 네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부끄럽다고 해도 전혀 너는 그럴 필요가 없다. 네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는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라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그 사람이 누구이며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간에 사람은 그 자체로 매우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여러분 저마다 마른 손이 쪼그라든 손이 있어요. 이 사람처럼 이렇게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육체적 핸디캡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 내면의 어떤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환경일 수도 있고, 또 내 고칠 수 없는 내 마음의 나쁜 버릇일 수도 있고, 내 내면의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마른 손이 저마다 있어요. 내가 남들보다 못할 수 있죠. 저 사람 높은 지위에 있는데 나는 지위가 그렇게 높지 못해. 저 사람은 잘 나가는데, 저 사람 직업은 잘 나가는 직업인데 내 직업은 그런 직업이 못 되네. 저 집안의 애들은 잘 나가는데 우리 집 애들은 그렇지 못하네. 다 마른 손이에요. 감추고 싶죠. 별로 드러내고 싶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사람 삶이 위축이 되고 남에게 보여주기 쉽고, 그것 때문에 내 삶이 불안하기도 하고 자유롭지 못해서 쪼그라든 감추던 오른손이 우리에게 있다니까요. 여러분, 주님은 그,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일어나! 당당히 나와서 가운데서. 이 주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손을 내밀라는 말씀 듣고 여러분 그거 감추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비록 어떤 마른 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남자를 이렇게 세우시고 그 손을 내밀게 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이든 어떤 부끄러움이 있든 그것으로 스스로를 소외시키거나 숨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능하거나 똑똑하지 않거나 쓸모없거나 비생산적이거나 경쟁이 뒤처졌다 하더라도 주님께 나는, 그는 여전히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에 변함이 없다. 그런 선언이죠. 우리는 오늘 장애인주일을 지킵니다. 거도대애광원의 바자를 우리가 오늘 하고 있거든요. 거도대애광원 여기 많은 분들이 가보셨을 거예요. 또 혹시 못 가신 분도 있어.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애광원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어요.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장애인 시설입니다. 장애인의 삶을 중심에 두고 아름답게 설계된 칠십 년 넘은 운영된 아름다운 사랑 가득한 동산입니다. 그 중에 민들레 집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민들레 집, 민들레, 아름, 아름답죠. 그, 저, 그 민들레 집인데 거기가 중증 장애인 시설이에요. 음. 혼자서는 거의 거동이 불가능한 장애인들이 여기 주로 있는데요. 보호한 사람들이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을 뗄 수가 없는 곳인데, 거기 가면 사진 그만 보여도 될 것 같아요. 예. 거기 가면 많은 도전을 받습니다. 사진 내려주세요. 예, 받습니다. 그래서 정성스러운 돌봄이 존재하고 거기서 있는 아이들의 해맑은 모습들, 영감을 얻고 도전을 받습니다. 그들이 세상적인 관점, 유능무능이라는 관점, 쓸모란 관점에서 보면 무슨 쓸모가 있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애가원 같은 곳에서 그들에게 정성, 그들에게 정성을 다 기울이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와 똑같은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애가원에서 받은 감동 가운데 하나는 그들의 예배예요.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저도 가끔 설교를 거기서 했거든요. 많이 했죠. 가끔 그 예배가 축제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었어요. 예배가 celebration입니다. 우리가 아까 예배 교제 시간에 뭐라고 인사했죠? 사랑하고 뭐라고 그랬죠? 축복합니다. 이게 celebration이에요. 서로를 축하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예배는 celebration이에요. 지난주 부활절이 오늘 부활절 첫째, 첫째 주일인데요. 부활 후 부활절 예배는 부활의 celebration, 부활을, 주님 부활을 축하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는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즉 celebration이에요. 하나님을 축하하고 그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이웃을 축하하고 가 비록 모자라고 실패해도 축하하는 celebration이다. 근데 저는 그 장애인들 친구들의 예배를 통해서 그들의 찬양에서 그 celebration으로서 예배가 느껴졌어요. 제가 더 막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막 축하하고 싶은 마음이, 그 존재를 축하하고 싶은 마음이 막 가득 차오르는 경험을 하거든요. 여러분, 라르쉬 공동체 얘기 제가 가끔 했어요. 라르쉬 공동체 어, 가끔 언급한 적 있죠. 토론토에 있는 그 성 마이클 대학의 장 마니에가 철학 교수죠. 창립한 공동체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건 이제 토론토 라르쉬예요. 중증 장애인들 모여 사는 곳인데 전 세계 삼십오 개 국가에 약 백오십 개의 센터가 운영됩니다. 모두 규모가 고만고만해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헨리 나우엔이 하버드 교수직을 그만두고 토론토 근교에 있는 데이브레이크에 있는 라르쉬 공동체에 가서 봉사의 삶을 살았죠. 이 공동체 매주 목요일 예배가 있는데요. 장애인과 함께 같이 예배를 드리는 예배죠. 여기 헬퍼와 함께 또 자원봉사자와 함께 같이 참여 예배를 목요일마다 드리는데 그 예배 시간에 하루 혹은 어제 지난 한 주에 있었던 일들을 나누는데 그 장애인들 대부분이 지적장애인 또 중증 장애인들이기 때문에 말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휠체어에 거의 누워있죠. 그래 이들이 자신의 말로 나눌 수가 없으니까 그 사람을 맡고 있는 헬퍼들이 대신 나눔을 해줍니다. 그 예배에 대한 기록들을 제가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 헬퍼들이 딱 오늘 제임스는 햇살을 십오 분이나 쬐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서 그 아이를 안고 축, 축하해 줍니다. 아, 잘했다, 잘했다. 축하해 줘요.
장애인이지만 그 축하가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겠어요. 또 다른 사람이 나와서 나눕니다. 폴은 어제 오 분이나 서서 거동하고 움직였습니다. 잘했다. 제이콥은 어제 꽃을 보고 활짝 웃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나눌 때마다 막 박수를 치고 너무 잘했다고 가서 막 장애인을 포옹해주고 기뻐하고 축하해주는 거예요. Celebration, 너무나 감동적인 장면. 이들은 사실 도와주는, 도와주는 사람 없으면 밥도 못 먹습니다. 걷지도 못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민들레 집 중증 아이들처럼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세상적 관점으로 볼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효율성 제로, 생산성 제로. 자, 유능하고 쓸모있고 생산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전쟁보다 무서운 경쟁을 하는 이 사회에서 이들이 얼마나 무력하고 쓸모없는 존재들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쓸모없는 존재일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나우웬이 그들과 살면서 엄청난 도전을 받습니다. 헨리 나우웬이 이 공동체에서 아담이라고 하는 중증 장애인을 책임져 헬퍼로 사는데요. 저 이 아담 얘기를 드린 적이 있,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과 연결지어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자세히 드립니다. 나우웬이 이 아담과 함께 살면서 얼마나 세상의 가치관이 잘못된 것인지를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본인은 사제였고 사제이고 또 신학 교수이고 시대 지성이면서 그 좋은 일 많이 하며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자기 자신마저도 내면 깊숙이에 사람을 쓸모 여부로, 생산성 여부로, 효율성 여부로 판단하고 가치를 매겼던 뿌리 깊은 습관이 있음을 통렬하게 반성합니다. 아담은 말줄, 말도 할 줄 모르고 입에 침을 계속 흘리고 수건을 계속 닦아줘야 돼요. 막 때로 괴성도 지르고 또 막 시저라고 발작이 막 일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발작이 이럴 때 안 붙잡아준 휠체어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정말 무력하기 짝이 없는 중증 장애인이지만 헨리 나우웬이 아담이 누워있는 그 특수 휠체어 옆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위로를 받았던 거예요. 그 가만히 있었을 뿐, 그 가만히 있는 그, 그 뿐인데 나우웬이 깊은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나우웬은 아담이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를 절절하게 깨닫습니다. 그리고 쓴 책이 아담이란 책이에요. 얇은 책이기 때문에, 감동스러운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나우웬은 이 아담에게서 진정한 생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아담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발견해요. 자, 나우웬이 아담에게 발견한 능력은 이런 겁니다. 아담은 아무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냥 옆에 존재해 줄 줄 아는 능력이 충만했어요. 아무도 판단하지 않고 곁에 있어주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뭐 위로가 되는 거예요. 존재 자체로. 그리고 아담은 자기가 너무 연약하고 무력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적으로 의지할 줄 아는 능력이 있었어요. 유능하다는 사람, 실력 있다고 잘난 인간들에게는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 그 능력. 누군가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할 줄 아는 거룩한 힘이 그에게 있었어요. 그 무엇보다도 나웬이 깊이 감동받은 것은 아담이 힘들고 발작하고 온몸이 막 그 경직되는 그 고통이 반복되어도 그 괴로운 순간순간을 엄청난 인내로 견디면서 끝없이 호흡하면서 생, 자기 생명을 붙잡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연약한 생명이 자기 생명을 붙들려고 노력하는 그 애쓰는 모습을 보고 다윈이 너무나 큰 감동을 받습니다. 멋지고 잘생기고 능력 있고 인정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 자신을 멸시하고 비교하고 또 실패하면 좌절하고 자기를 비난하고 쉽게 자기 생명을 버리려고 하며 살아갑니까? 실제로 생명을 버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거 볼 때 아담이 소위 정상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갖지 못한 너무나 놀라운 능력 가진 것을 보고 나웬이 감동하고 회개합니다. 네가 낫다. 영어에 congratulation 이란 말이 있고 celebration이란 말이 있어요. 이 말의 의미 아시죠 다? 차이 아십니까? 둘 다 축하한다는 말이에요. 비슷한 말이지만 다른 뜻을 가진 단어로 풀어주는 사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 사전을 보면 congratulation은 어떤 업적이나 성과를 축하해주는 말이에요. celebration은 그 일 자체, 그 사람 자체를 그 상태로 주어진 그 상태를 축하해주는 의미라고 그래요. 우리는 잘한 사람, 성과를 낸 사람에게 박수 쳐준 congratulation은 익숙한데 좀 잘못해도 좀 뒤처져도 그냥 그 존재 자체를 박수 쳐주는 celebration에 아주 취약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지금 사는 세상의 가치가 복음의 가치를 압도했다는 거예요. 우리 시대는 그런 시대라는 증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가치는 congratulation의 가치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가치는 celebration의 가치예요. 좋은 결과와 성공에 대한 그런 축하만 있고 부족한 결과와 부족한 영과 연약함에 대한 축하가 없는 시대, congratulation만 있고 celebration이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congratulation의 하나님이 아니라 celebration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누구도 사랑하시고 어떤 생명도 축복하신 하나님. 따라서 우리 하나님 우리는 congratulation의 길이 아니라 celebration의 길을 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사회를 살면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을 가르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인지는 제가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비록 작고 연약해도 부족해도 서로 소중히 여기고 축하해 줄 줄 안다면 저 장애인들의 공동체들처럼 응? 부족하고 연약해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가 소중히 여겨주고 축하해 줄 줄 안다면 우리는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것이고 복음의 정신을 따라 사는 것이고 예수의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함께 다시 한번 아까 했던 인사를 다시 한번 앞뒤로 다른 의미로 다른 마음으로 한번 인사합시다. 옆 사람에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예. 집에 가서도 그렇게 우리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그렇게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이 땅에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그것이 아무리 작고 연약할지라도 그것을 축하하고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오늘 말씀을 들으며 네 손을 내밀어라 가운데 서라 말씀한 그 주의 음성을 들으며 나를 사랑하고 나를 축복하고 이웃을 축복하고 모든 존재를 축복하는 celebration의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삶이 구원의 걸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선하고 거룩한 능력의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